방탄이 새로운 하네스랑 목줄이에요. 방탄 일로와. 자, 일로와.
아이고, 신났어 완전히.
기다려. 기다려. 이거, 이것도 제법 잘해. 우리의 신상 목줄. 어제 내가 했는데.
몸에다 이렇게 거는 거야?
응. 자. 그렇지. 가자.
어땠어? 어?
그렇지. 손 안 시려.
음, <laughs> 좋네.
어. 근데 이제, 이제 사람들 가까이 오면은 한 번씩 이렇게 잡아줘야 돼.
음.
마음 편해. 그럼 좀 덜 끌려가. 이것도 끌려가긴 한데. 가자.
방탄아, 줄이 다리에 걸리는 것도 좀 덜 할 거야.
어, 확실히 그래.
목에다 거는 목줄을 하도 오래 해가지고 앞으로 막 지 마음대로 안 가.
응, 가까이 있어. 응.
착해. 오늘도 어김없이 나타나는구나.
아니,
<laughs>
어, 몰래 왔는데도 걸렸어.
저 강아지는 여자 강아지인가?
아닌 것 같아. 가자. 가자. 방탄.
얘도 다른 사람 지나다닐 때는 안 나오는데 방탄이 오니까 나오나 봐.
응. 그래. <laughs> 저번에 내가 안고 이러고 있으니까 잠들었다? <laughs> 아니야.
어어어, 야, 이거 봐. 어어어.
아이고, 정말. 가.
아이, 바보 아니냐? 어, 찍혔어.
자, 가자.
방탄아, 일로와 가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니, 왜 조그만 개가 뒤로 이렇게 가면 놀래, 얘는.
그래.
지는 막 냄새 맡으면서 뒤에 가서.
왜 저러는 거야? 똥 싸려나. 얘 자꾸 쫓아오니까 방탄이 똥을 못 싸. 뭐야.
저기 올라갔어.
어.
똥 싸려면 가. 그래.
쟤도 똥 싼다.
응, 싸네.
<laughs> 응아했어. 응아 순식간에 끝났대.
그래. 너, 너 오지 마. 너 기다려. 너 지금 방탄이 똥 싸는데 방해해서. 똥 쌀 거야? 아, <laughs> 야, 야, 아치, 아치.